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 책이야. 이게 20몇 년 전에 썼어. 1999년에 써가 2000년에 책이 처음 나왔죠? 책이 어디 있노? 이거 요새 책이 없어서 복사해가지고 한 권에 10만 원씩 샀대. 이거 10만 원 줘야 사. 무궁화 꽃이 지지 않았다 복사한 거죠? 근데 이거 뭐 사람들이 저끼리 복사해서 복사 비용이 비싸대 이게. 그런데 여기에 보면 80, 86? 목록 86. 내가 그때 뭐라고 했냐? 나는 대통령이 되면 국립묘지에서 취임식을 하고, 잘 봐요. 대통령 집무실은 군인사령부로 간다고 그러지? 파주나 일산이나 무슨 사단 사령부로 간다고 그러지? 맞죠? 군사령부로 간다 이 말이야. 군사령부로 옮기고 청와대는 국립 부정부패자 전시관. 어? 역대 부정부패한 사람들 명단 적어가지고 그 안에 전시해놓고 국민들, 청와대는 국립 부정부패자 전시관 이름이 이거로 바꿔가지고 전 국민이 관람하여 가슴에 맺힌 엉어리가 풀리게 하겠다. 요 내용대로 지금 하고 있죠? 예? 하여튼 내가 예언해놓은 게 들어맞아 안 맞아? 내가 이번에 안 됐지만은 어쨌든 군사령부로 들어갔잖아. <laughs> 맞아, 맞아. 맞죠? 그러니까 내 예언이 안 맞는 것이 없어요. 이거는 책에 쓴 거는 예언이야. 내가 대통령 될 때쯤 되면 이미 청와대는 국립부정부패자 전시관, 지금은 그냥 공개해놨는데 나는 대통령 거기다 부정부패자 전시관을 만들어라. 알겠죠? 우리가 이만큼 세계 10위 국가인데 국민들이 빚쟁이가 된 원인을 제공한 자들 거기다가 전시해 놓겠다는 거야. 죄 없는 대통령들 전시하는 게 아니라 실제 부정부패한 공직자들 그 명단을 거기 쭉 전시한다는 거지. 정치인들. 알겠죠? 형을 받았던 자들 쭉 전시해놓고 우리가 경각심을 갖겠다. 그래 해놨어 안 해놨어? 했죠? 근데 내가 군사령부로 들어간 공공 이름은 밝히지 않았죠? 용산도 되고 일산도 될 수 있고 파주도 될 수 있다. 해놨죠? 공공사단사령부, 사단이나 사령부, 합참사령부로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? 들어갔죠? 그리고 청와대는 비었죠? 국립부정부패자 전시관. 이름도 괜찮잖아. 그래서 우리는 청와대 가서 부정부패자 전시관 한번 봐야 얹혔던 게 내려가는 거예요.
예언했죠? 아주 요새 상황하고 좀 비슷하죠? 에? 이렇게 내 무궁화꽃은 지지 않았다가 예언적인 책이야. 그 당시에 해놨잖아. 지금하고 좀 비슷하죠? 그게 실현된 거야. 이제 내가 나타날 때가 오고 있는 거야. 선생님. 그래서 내 대신 어떤 분이 이렇게 했죠? 이건 시기가 좋아지고 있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내 걸 표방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건 좋은 현상이야. 내 공약도 많이 가져갔죠? 좋은 현상이야. 나는 그들에게 나쁘다고 안 해. 알겠죠? 1억 주죠? 월 150만 원 주죠? 노인들 220씩 주죠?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.